안녕하세요, 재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항아리 마리오입니다. 요즘 유행하고 핫하는 항아리 게임에 마리오를 합친 그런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제가 해보죠. 요즘 스트리머들 대부분 하던데, 뭐 내볼까 생각 중에 샌드박스 유튜버들도 하고, 트위치 예전 스트림 엄청난 스트리머였던 사람들도 하고, 엄청난 사람들이 했다고 합니다. 이게 왜? 이거 그냥, 야, 이거 항아리 마리오 아님? 이거 항아리 게임 아니면 이거 저 항아리 게임 알고 있긴 해요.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하는 빡치는 게임인데, 왜냐면 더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빡치고 떨어지는 게임이 항아리 게임으로 유명한데, 그 똥게임을 이걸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와우. 도끼로 죽이다, 항아리. 가자. 어우, 어떻게 하지? 살짝, 살짝, 살짝 갔다. 안돼, 안돼, 마리오 뭐해? 마리오 뭐해? 마리오 너가 뒤로 가다가 죽었잖아. 해보죠. 제대로 해보겠어, 내가. 사람들, 스트리머들도 깨기 힘들다고 하던데, 유튜버들도. 난 깨주겠어. 난 초등학생이지만 어른들도 못 깨는 것도 내가 깨주겠다. 못 깰 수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막 휘두르면 되는 거 아님? 휘둘러서 막 가면 되는 거 아님? 왜 그러지? 좀 빡치나 보다. 또 다른 맵이 있나봐요. 마리오에 없던 맵이. 아이, 마리오! 아, 마리오! 좀 빡치긴 하네요. 지 마음대로 가. 지 마음대로 가잖아, 얘인데, 얘가. 지 마음대로 가잖아. 지 마음대로 가잖아. 막 휘두르자. 막 휘둘러. 와, 죽였다. 아, 진짜. 자꾸 떨어져서 죽네. 달려라, 달려라. 아, 달려라. 그거 하니 왜 자꾸 불러. 달려라 하니 말고. 아, 마리오! 아니, 가지를 못하네? 아니, 진아 좀 가자. 그 어린이날 다가가네요. 어린이날에 플래시 게임이나 주니어 네이버 예전에 있었던 그런 게임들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뭐 하는 거냐, 마리오? 뭐 하는 거냐, 마리오? 또 죽었잖아, 마리오. 왜 죽었냐, 마리오?
나 마리오 고수인 줄 알았는데 이거는 그냥 항아리 게임 고수들만 할 수 있는 거잖아. 막 가면 안 되나? 답답한데 나. 깨는 걸 보여주고 싶. 가자 마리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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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라 나의 아기 고양이. 아이, 어디 가는 거야 마리오? 어디 가냐 마리오? 왜 저쪽으로 가냐 마리오? 아이 진짜 여기도 못 가? 아이, 그냥 못 깨는 게 아니라 좀만 더 하면 깰 수 있을 거예요. 한 30분 정도 하면 실력이 늘지도 몰라. 가자. 아니 가자. 가자고 마리오. 진짜. 노래 틀까 말까 생각 중인데 노래 틀면 더 망하게 되겠다. 달려 달려 달려. 아, 또 떨어졌어. 그냥 낙사만 해 마리오. 너 죽고 싶니? 너 진짜로. 그럼 생각해보면 여기 위로 올라가면 되잖아. 벽타기에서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님? 아, 못 가지. 벽타기도 없지 이 항아리에서는. 아, 가자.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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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또 떠지지 않아. 나 이번엔 잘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마리오. 또 이상한 곳으로 갔네. 아, 진짜. 아, 방금 한 말 취소할게요 여러분들. 잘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 나는. 나는 그냥 그저 마리오를 잘했을 뿐이, 난 그저 마리오를 잘했을 뿐인데 이건 그냥 항아리 게임이잖아. 항아리 게임 못하지. 나 항아리 게임 잘 못하는데 엄청. 잘할 수 있다는 말 취소하자. 와, 진짜 한 번만 가줘. 한 번만 가줘라. 갔다. 아, 나 움직이지 않았어 마리오. 아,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마리오야. 겁나 너무해.
아니, 항아리 게임이어도 그렇지 이딴 식으로 어렵게 만들면 누가 끼겠니? 그치 않니? 그치 않니? 그치 않니? 시청자들 그치 않니? 마리오? 맞긴 맞죠? 맞잖아. 마리오도 맞다잖아. 어떤 놈이 이런 걸 만든 거지? 아니, 가기도 힘든데, 가기도 힘든데. 인터페이스가 원래 그렇답니다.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니, 항아리 마리오 나온다면 항아리 동물의 숲이나 그런 것도 나오겠네. 오, 마리오. 아! 아, 진짜. 계속 못 깰 수도 있겠네요. 못 깨면 다음에 도전한다, 반드시. 다음에 안 도전할 게 아니야, 나는. 도전. 아, 가자. 마리오. 아, 올라가. 빙글빙글 돌아가요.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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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빙글빙글 돌아가요. 빙글빙글 돌아가요. 돌아가요. 진짜. 아, 사람들을 보니까 2시에 3시간 넘게 플레이하고 깼던데? 아니, 그렇게 사람들 힘들게 해도 그렇게 노력하는 게 사람들은 대단하다. 스트리머, 유튜버들은. 사람들도. 난 그럴 자신이 없는데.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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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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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는 뭐지? 와, 거북이다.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힘들게 간 걸. 너무해요. 겁나 너무해요.
그딴 식으로 만들 거면 만들지 말던가. 다 거북이 굼바 때문이야. 알았지? 아, 마리오, 마리오, 마리오. It's me 마리오. 마리오, It's me 할 시간이 아니야. 너가 지금 못 깨고 있다고. 목숨아 줄어들고 있다고. It's me 할 때가 아니야. It's me 하면 너는 큰일 나. 막 돌아. 막 돌자. 막 돌아. 막 돌아. 막 돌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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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됐다, 이제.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 진짜? 이러시겠다 이거지? 천천히 돌아야겠어. 빠르게 도니까 이렇게, 빠르게 돌아도 저렇게 달릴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빠르게 돌리고 다른 데에서는 빠르게 돌리지 말자고 하겠습니다. 아니, 눌렀잖아! 아니, 굼바한테 죽은 건 처음이네? 마리오, 너가 그렇게 어떻게 허약해졌니? 밟으면 안 되냐? 살짝 달렸다고 뭐라 하는 거는, 살짝 스쳤다고 죽는 거는 너무하지. 그렇게 낙하니까 죽지는 말고 그냥 아프다고 해. 늙어서 그런가 마리오가? 왜 이렇게 허약해졌지 마리오가? 내가 알던 마리오가 아닌데? 여러분들, 제가 알던 마리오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가자, 가자, 가자! 아니, 그래서 이것도 못 잡아? 마리오는 벽차기 하고 2단 점프까지 마리오 하는데. 마리오 1이어서 그래? 마리오 1도 벽차기 못하니? 아니, 아니잖아. 왜 이러는데 마리오. 마리오 왜 이러는데? 마리오. 조심히. 갔다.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 진짜! 이게 뭐야? 내가 알던 마리오가 아니라. 내가 알던 마리오가 아니야. 내가 알던 마리오가 아니야.
계속 돌려. 마리오 EX만 해도 시력이 줄어든 건가? 아, 그런가? 마리오, 그런 거만 해서 그런가, 마리오? 스위치도 해야 돼. 마리오 왜 그쪽으로 날아가니? 너 뭐 초능력자야? 초능력자냐고. 아니, 어이가 없어서 어이가 없어서 뭐라 할 수가 없네. 죽어라! 죽어, 죽어! 죽어라! 따라가! 마리오, 너 죽고 싶어서 이러는 거니? 마지막이다, 이번엔. 진짜 마지막이야. 알았지? 계속 그러면 너는 좀 단련 더 해야겠어, 마리오. 아니, 마리오. 마리오, 나는 마리오다. 마리오. 마리오, 아, 마리오. 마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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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오. 마리오, 마리오. 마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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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오. 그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었습니다. 오늘은 슈퍼 마리오가 아닌 항아리 마리오였습니다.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줌바.